부산 경남 지역 막바지 겨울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 양도 적지 않은데요. 앞으로 최고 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이어지겠습니다. 그리고 밤사이 비가 눈으로 바뀌는 곳이 많겠는데요. 일 센티미터가량 쌓이는 곳도 있어서 밤사이 교통안전 그리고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눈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다 그치겠고요. 아침부터 점차 햇살이 나면서 날씨가 좋아지겠습니다. 그럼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남쪽 해상으로 기압골이 지나면서 눈비가 오고 있는데요. 내일은 점차 기압골이 물러날 전망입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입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비 소식 없이 햇살 좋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낮 기온도 조금씩 올라서면서 봄에 한층 더 가까워지겠습니다. 다음은 전국 날씨입니다. 남부지방은 내일 새벽까지 비가 이어지다 그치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낮에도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부 경남권, 내륙 지역은 밤사이 비가 눈으로 쌓이는 곳이 많겠고요. 아침에는 하늘이 모두 개겠습니다. 거제와 통영을 포함한 중부 경남 지역도 새벽에 비나 눈이 오다가 출근 시간에는 그칠 전망입니다. 다음 부산권입니다. 해안 지역도 아침에 비가 그치겠지만 동풍의 영향으로 낮 동안 흐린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